OCI, Over Confidence Index. 이건 그럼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들여다보는 경고등 같은 역할인가요?
맞습니다. 특히 어떤 특정 종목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흥분하거나 반대로 너무 위축되어 있진 않은지 그걸 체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장 분위기, 즉 SSB는 괜찮아요. 그런데 유독 한 종목에 대한 OCI가 막 높게 나온다.
네.
그럼 이게 아, 혹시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라던가 이건 무조건 간다. 뭐 이런 식의 과잉 확신이나 쏠림 현상일 수 있다는 거죠. 일종의 경고 신호입니다.
근데 OCI가 높다는 게 항상 나쁜 건가요? 혹시 진짜 좋은 소식이 있어서 다들 확신하는 뭐 긍정적인 상황일 수도 있지 않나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OCI 자체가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비이성적인 과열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라는 거죠. 이게 진짜 확실한 호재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생긴 거품인지 그걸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드는 뭐랄까 안전장치 같은 겁니다.
아, 일종의 심리적 안전벨트군요. 남들 다 좋다고 할 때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네, 그렇죠. 객관성을 유지하도록 돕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